안녕하십니까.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입니다. 저희 옆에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고 또 좋아하시고 대한민국의 팬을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시는 우리 이동욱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동욱입니다. 오늘은 또 은평제일교회에 와서 지난주에 방호복 입고 예배 드린 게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쳤어요. 그래서 우리 심하보 목사님이 이제 대한민국의 목사님의 차원을 넘어서 전 세계적인 목사님이 <laughs> 되셨다 하는데,
예, 두 가지 반응으로 나올 수 있어요. 아, 대단하다 하는 분도 있고, 뭐야 저건 또 이렇게 생각도 하거든요. 사실 저희 교회에서는 보여주기 식으로 앞에서만 안내하는 분만 처음에 방호복을 입으면 어떨까 그랬는데, 우리 이동욱 회장님께서 목사님 전체 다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보다 더 철저한 방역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면 숫자 제한 없이 다 와서 예배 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방호복 그 많은 걸 어떻게 사요? 그랬더니 우리 의사협회에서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저희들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돈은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1,000벌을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주일날 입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 우리 회장님도 같이 참석하셨잖아요.
예, 그게 정정을 해야 되는데, 그 업체를 연결해 드린 거예요.
예. 업체만 연결해줘.
업체를 연결해서, 업체만 연결한 거지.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업체를 소개해서 그 업체에서 은평제일교회에 판매를 한 거죠.
예.
근데 이제 가격은 3,500원이었는데, 뭐, 가격은 좀 적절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요, 뭐 3만 원, 2만 원 막 그래요.
예.
그리고 부직포로 만드는 게 뭐 2,000원, 3,000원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너무 좋은 거더라고요, 이거는요.
근데 예, 지금은 이제 이 방호복이 원래 최소한 2, 3만 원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방호복이 거의 가격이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네.
마스크도 그렇죠. 마스크도 KF94가 한때는 2,000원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은 뭐 거의 300, 400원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예, 예, 예.
방호복도 25,000원, 3만 원 했는데 실제로 그 방호복 자체를 의사들도 잘 안 입습니다.
아, 예.
코로나 질환을 다루다 보니까 처음에는 코로나에 대해서 너무나 공포에 질려서 방호복 안 입고는 환자를 안 받는데 <laughs> 지금은 뭐 코로나 별거 아니네 이런 인식이 좀 이제 만연하다 보니까 방호복을 입지 않고 코로나 환자를 진료하는 의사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뭐 그렇게 이제 방호복 수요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방호복 가격이 수요 공급 원칙에서 이제 공급은 많은데 방호복을 의사들조차도 잘 안 입으니까 이제 방호복이 사실 남아 돌아가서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은평제일교회는 그런 혜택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적은 거죠. 근데, 예, 예. 그런데 제가 그와 똑같은 걸 봤거든요.
네, 네,
인터넷에서. 그랬더니 22,000원까지도 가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교인들을 그날 다 입혔는데요.
예,
다들, 그러니까 100명 중에 한두 명은 뭐 이런 것까지 입고 예배를 드려 이러는 분도 있었는데 거의 99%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야, 우리가 예배를 마음 놓고 드릴 수 있는 게 너무나 감사하다. 그리고 어떤 분은요, 이런 분도 있었어요. 이제 유튜브로 아침에 저희 교회 일부 예배에 들어와서 유튜브를 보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보니까 신기한 광경이거든요. 전부가 다 이 방호복을 입고 있고, 그 다음에 설교하는 저까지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나도 가서 저거 입으면 마음 놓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달려온 거예요. 그래서 3부 예배에 달려와가지고 그거를 입고 엉엉 울면서 예배 드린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현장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건 정말 감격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생명이겠구나. 이걸 또 한 번 느끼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분이 간증하는데 목사님 오늘같이 행복했던 적이 없다 그래요. 자기가 교회를 가려고 교회에다 신청을 했대요. 그런데 교회에서 오지 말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교인이 주일날 교회 못 가면 이거보다 더 서러운 게 어디 있겠어요. 뭐 어떤 뭐 옛날 외정 때 같이 뭐 6.25 때처럼도 아닌데, 아니 내가 세운 대통령의 그들이 세운 정부 속에서 우리 신앙인이 신앙의 자유를 뺏긴다고 하면 이거보다 더 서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통곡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라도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기뻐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이 우리 예배 드린 이 내용이 기사로 나간 거 보셨어요?
예, 맞습니다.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유, 뭐 기사가 여러 군데 많이 나와서요.
예.
그래서 아, 그 기사들이 대부분 부정적인 기사는 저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예배의 소중함을 상징적으로 방호복을 통해서 보여줬다. 방호복이라는 게 사실은 입으면 상당히 불편하지 않습니까?
많이 불편하죠?
그래서 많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방호복을 입고서라도 예배를 드리겠다는 그런, 그만큼 예배가 소중하다는 부분을 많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 같고요.
네.
이제 저 사람들이 코로나를 핑계로 예배를 금지시키고 코로나를 핑계로 국민들을 생활을 통제하고 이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야, 코로나 때문이냐? 제가 공무원들한테도 딱 묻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이러냐? 주일날 코로나 때문에 진짜 찾아온 거냐?
그러면 코로나 때문이라고 대답하면 그 다음에 저희들이 질문하죠. 왜 그러면 백화점은 인원 제한 없이 모이냐?
음,
스타필드는 왜 바글바글하냐?
음,
거기 가서도 좀 그러면 공무원이 좀 단속을 하지. 그 구청 공무원이 산하에.
음.
그러면 이제 걔들이 자기들이 생각해봐도 이상하거든요.
이상하죠. 예.
코로나 때문에 그러냐? 근데 왜 대형 마트는 바글바글하고 요즘에 휴가철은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아, 예. 그동안에 움직이질 못했잖아요.
역대 최대. 역대 최대의 인파가 오늘도 저도 또 우리도 휴가 가자 그래서 오전에 이제 좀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려고 보니까 콘도 펜션이 전부 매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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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빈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만큼 그러면서 정부나 또 일부 몰지각한 교회에 대한 탄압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참 잘못된 사람들은 자기들은 그렇게 휴가지에 완전히 지금 매진이 돼 있는 상태에 역대 최대의 인파가 고속도로로 몰린다는데 그렇게 하면서 예배의 침해를 이렇게 굉장히 우습게 하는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시정이 돼야 된다.
음. 예, 저희 뉴스에도 나옵니다만은 저게 국민일보예요.
그렇게 예.
근데 보면 기자가 썼잖아요.
예, 예.
코로나 확산 근거 없는데, 여기가 중요하죠. 그런데 예배의 자유 과도하게 침해했다라고 이렇게 그 타이틀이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침해를 했지만 그래도 예배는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는 소중하니까 먼저 번에 19명까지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떤 근거에 의해서 교회는 19명이 되었는지 전 지금 이게 아직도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건지 궁금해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저는요, 일부 변호사들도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것 같아요. 법원에 가가지고 5%를 허락해달라, 10%를 허락해달라, 이렇게 장사꾼처럼 흥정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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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근본적으로 벌거벗은 임금님과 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5% 해달라, 10% 해달라고 하다 보니 법원에서도 장사를 한 거죠. 애누리를 한 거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뭐 19명까지 최대만 해라. 몇만 명 되는 엄청 대형 교회도 19명만 해라는 게 흥정의 결과예요.
음.
흥정의 결과. 저는 이거는 정말 흥정의 문제가 아니고 옳고 그름의 문제고 상식의 문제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정공법으로 가요. 우리 의료계도 보면 자꾸 흥정을 하려는 경우에는 나중에 스스로 말이 논리에 모순이 생기고 말이 나중에 꼬이게 돼요.
음, 음, 음,
나중에는. 이거는 정공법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도 그렇고 헌법도 그렇고 원칙대로 할 때 옳음이 있는데 그 옳음을 버리고 거짓된 것에 대해서 거짓된 사람하고 타협을 한다?
불의와는 성경에서도 타협하라고 돼 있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마귀를 치듯이. 북한 김정은이하고 타협이 됩니까? 안 돼요. 그놈은 그냥 능지처참해야 될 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까 전에 19명이 어디서 나왔냐?
예.
그게 자꾸 장사하고 애누리 하려는 자세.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짓과 거짓된 인권 침해를 하고 있는데 누가 보더라도 초등학생도 웃을 그런 거짓된 일에 대해서 일부 변호사들이 그거는 애누리 하려는 자세는 절대 한국 교회를 대변하는 자세가 아니다. 일부 목사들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비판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거를 가지고 자꾸 애누리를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문제를. 그런 부분들은 최소한 상식에 어긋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애누리 하듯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문제죠.
자, 그렇다면 우리 선생님이 의사의 입장에서 볼 때에 철저한 방역이라면 숫자에 제한 없이 예배를 드려도 양심에 조금 더 부끄럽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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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리고 철저하게 저렇게 하고는 예배를 드려도 누구도 와서 말할 수 없는 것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이게 방역의 목적이라면 우리 간호사들이나 저희들이 그날 저걸 입고 많은 교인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하루 종일 이 더운 날 이 옷을 다 입고 마스크 쓰고 그 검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검진하면서 얼마나 힘들까. 우리는 한 시간도 힘들은데 이 사람들 얼마나 힘들을까. 그래서 사실 고마운 마음을 갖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할 때 그 많은 확진자들이 거의 뭐 1% 이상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그날 상대한 사람의 그 확진자가 만약에 100명을 그 사람이 검사했으면 한 명 만났을 거고 1000명을 검사했으면 10명 만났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 사람은 확진자를 만났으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격리돼야죠. 격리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런 복장을 다 갖추고 방역을 했기 때문에 격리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와 같이 교회에 이렇게 모두가 다 정확하게 방역복까지 입고 모든 방역 수칙을 다 지켰을 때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어떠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여도 전혀 관계없는 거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하루에 10명 이상 확진자를 만나도 그 다음날 일할 수 있는 것처럼 만약에 이 교회에 확진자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검사의 대상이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과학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저 방호복이 사람을 검사할 때는 잘 안 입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병동, 코로나 환자들을 다 모아놨는 병동, 코로나 환자들이 뭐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이 모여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 더 위험한 상태네, 그러면. 네.
그럼 코로나 병동에 의료진이 들어갈 때 방호복을 입고 들어간단 말입니다.
아, 환자들과, 예.
거기는 전부 코로나 환자인데도 방호복 입고 들어가서 뭐 주사도 놔주고 그 사람들도 뭐 링겔도 놔주고 하잖아요, 간호사들이.
예, 예.
그리고 나서 집에 가서 퇴근해서 생활하는 게 방호복이거든요.
아, 예.
실질적으로는 방호복을 요즘에 아까 전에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방호복을 입는 것은 모든 의사들이 과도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예배 드릴 때 방호복까지 입는 것은 너무 과잉하다.
아, 예.
그렇게 과잉, 오버해서 과잉하기까지도 우리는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 예배 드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마스크를 착용한 경우에는
예.
코로나의 확산 위험이 없다고 문재인 정부의 매뉴얼에 돼 있어요.
음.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